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쓸모있는 세금 사전의 박현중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권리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업을 넘겨받거나 넘겨줄 때 권리금을 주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권리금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해야 할까요? 실무적으로 세금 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솔직히 돈을 받는 사장님 입장에서는 세금 신고를 안 하려 하고 돈을 주는 사장님 입장에서는 세금 신고를 하려고 하겠죠. 각자 입장이 다르다 보니 원칙을 알고 권리금에 대해 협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권리금은 세금 신고를 해야 하는지, 해야 한다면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매수인과 매도인 각각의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돈을 지급하는 매수인 입장부터 알아볼 건데요. 부가세의 경우 포괄 양수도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직원을 승계하지 않거나 혹은 업종이 바뀌거나 해서 포괄 양수도가 아닌 경우라면 권리금도 부가세 과세 대상이어서 10%를 별도로 지급하고 세금 계산서를 받아야 합니다. 권리금이 1억이었다면 1억에 부가세 1,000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고 세금 계산서를 수령한 후에 투자 설비 등의 조기 환급을 신청해서 1,000만 원을 세무서로부터 돌려받으셔야 합니다. 가만히 보면 1,000만 원이 매도인에게 더 들어갔다가 한 달 혹은 두 달 후에나 세무서로부터 환급이 되는데요. 사장님 입장에서는 자금 흐름에 부담만 생기겠죠. 그러다 보니 세법에서는 포괄 양수도처럼 사장만 바뀌는 경우에는 굳이 부가세를 주고받지 않아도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부가세 1,000만 원은 굳이 추가로 준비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건 사장님들의 자금 흐름 부담을 덜어주려는 혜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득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돈을 지급하는 매수인은 권리금에 대한 원천징수 의무가 있습니다. 원천징수는 쉽게 말씀드린다면 직원들에게 월급 줄 때 일부 세금을 차감 후 지급하고 그 차감한 금액을 직원들 대신해서 세무서에 납부를 하는 겁니다. 권리금도 기타 소득으로서 월급과 비슷하게 세금 8.8% 차감하고 매도인에게 지급 후 그 차감한 8.8%는 세무서에 납부를 해야 합니다. 권리금이 1억이었다면 매도인에게는 9,120만 원만 지급하고 880만 원은 세무서에 납부해야 하는 겁니다. 이러한 원천징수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가산세가 있으니 꼭 잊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급한 1억 원에 대해서는 5년간 감가상각, 즉 1년에 2천만 원씩 나눠서 비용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 비용 인식이 절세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위와 같은 번거로운 신고를 해야 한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매도인 입장에서 권리금 세금 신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가세의 경우 매도인과 매수인은 거의 같습니다. 포괄 양수도가 아니라면 부가세를 별도로 받았다가 세무서에 그대로 납부를 해야 하고, 포괄 양수도가 맞다면 자금 흐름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부가세 없이 거래가 가능합니다. 매도인의 경우 부가세를 받았다가 납부하는 거기 때문에 자금 부담은 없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소득세를 살펴보겠습니다. 1억을 받았다면 나라에서는 60%를 필요 경비로 인정 후 40%만 기타 소득으로 봅니다. 권리금의 경우 명확한 비용을 측정하기가 어렵기에 법으로 비용을 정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4천만 원을 기타 소득으로 본 후에 타 소득과 합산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는 겁니다. 권리금을 받았으나 8.8%는 차감 후 받았었죠. 직장인들 연말정산과 같이 다른 소득 여부에 따라 추가 세금이 나오기도 하고 오히려 먼저 납부한 880만 원이 일부 환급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기타 소득도 소득이기에 금액이 크면 건강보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권리금의 세금 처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론을 알아보았지만 이론과 실무가 항상 일치하지는 않죠. 실무에서는 돈을 받는 매도인의 경우 소득세와 건보료 때문에 신고를 하질 않길 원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돈을 주는 매수인의 경우 부가세의 부담 혹은 세금 신고 시 권리금 수령한다고 하면 권리금을 올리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복잡한 상황에 고민이 깊어집니다. 저희 세무사도 그런 사장님들의 고민을 알기에 상담 내용이 많이 달라지는데요. 매도인이라면 세후 권리금에 대해 꼭 상담을 진행하시고, 매수인이라면 비용 처리 및 원천징수에 대해 꼭 상담을 미리미리 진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이번 시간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알고 보면 쓸모있는 세금사전의 박현중 세무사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